TV에 나온 내 광고를 보면서 나 크리에이티브해, 뭐 이것도 예술이지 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신물이 났어요. 뭔가 과녁을 정중앙이 아니라 옆을 맞추는 게 그냥 진짜 예술하고 싶었어요. 순수 예술. 그래도 한 번 사는 인생인데 가장 내가 하고 싶은 일의 정점, 그런 일을 하고 싶었어요. 추상 토템을 주제로 작품 활동을 하고 있는 현대미술 작가 이준원입니다.
요즘 어떻게 지내고 계시는지.
혜화아트센터에서 개인전이 잡혀 있어서 그거에 대한 준비를 지금 거의 다 마친 상태죠. 네.
그래서 이제 작업실이 그림 꽉 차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군중이 약간 있는 느낌도 있고
그래서 이번 전시 주제도 던져진 해서 thrown, 뭔가 전장터에 뭐 앉아있는다거나 뭐 광부들이 막 일하고 있는 사이에 내가 뭐 앉아있는 듯한 막 뭔가 열심히 하고 있는 현장 속에 던져진 느낌을.
약간 영화의 300의 느낌?
<laughs> 제 작품 중에 판크라치온이라는 제목의 작품도 있어요. 그게 이제 레슬링의 원시 조상격인 어떤 그런 몸과 몸이 부딪히는 이제 그런 무술인데, 말씀하신 걸 저도 조금 느껴서 그런 식으로도 그리기도 했죠. 추상 토템이라고 대충 얘기를 하는데, 이제 추상 토템들이 이제 막 일종의 연기자인 거예요. 그들끼리 서로 얽히고 설키고 뭔가 얘기를 막 담아내는 거예요. 근데 그 스토리는 어떤 특정 스토리가 아니라 어떤 인류 보편적인 종단위적으로 쌓여온 무언가 굉장히 반복되는 내러티브 있잖아요. 계속 반복되는, 사실 옛날 신화나 그 요즘 유행하는 뭐 넷플릭스 드라마랑 사실 내러티브는 다 거의 동일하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반복되는 얘기들이 있고 그런 서사들이 우리 안에 어떤 각인이 돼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풀어내고 싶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걸 연기를 할 존재자들이 필요했고, 그게 이제 너무 구체적이어도 좀 그렇고 너무 추상적이어도 좀 그래요. 그래서 그 사이의 지점을 잘 유지하면서 작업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작가님은 뭐 제가 알기로 한 2017년 정도에 약간 데뷔를 해가지고 한 3, 4년 정도 지난 상황에서 상당히 좀 미술계에서 좀 핫하게 좀 되신 것 같은데,
네. 뭐 일단은 너무 감사하고 나도 몇 년 뒤에는 작품이 팔리는 작가가 되고 싶다 이런 생각은 좀 하긴 했는데, 그게 그래프로 치면 이렇게 점차적으로 그런 날들이 올 줄 알았는데 계단식으로 와가지고 조금 이제 얼떨떨하기도 했어요. 예.
어떻게 보면 그게 원동력이 될 수도 있잖아요. 작업을 계속 끌고 갈 수 있는.
엄청 크죠.
네.
예.
근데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좀 빨리 왔기 때문에 사실 이제 주변에서는 좀 그런 게 궁금하지 않을까.
그림을 그린 건 2017년도지만 그 전부터 계속 작가가 되기 위한 외적인 어떤 사상을 쌓고 철학적 감응성을 끌어올리는 그런 노력을 정말 치열하게 해왔어요. 이제 제 그림을 더 알리기 위해서 온라인 매개체도 많이 적극적으로 사용을 하고, 내가 목표로 하는 갤러리가 있으면 자주 찾아가서 정말 불쑥 제 그림에 대한 걸 제가 직접 그냥 인쇄를 해서 막 전달을 드리긴 했어요.
직접적으로 많이 어필할 수 있는.
예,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대형 갤러리에다 그런 일을 해가지고 뭐 큰 쓸모는 없었는데, 근데 그래도 그런 자세가 좀 뭐 약간은 도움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래퍼들이 이제 믹스테이프 만들어서 뭐 여기저기 쏘다니고 뭐 이런 과정들이 초기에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그런 거를 뭐 나름 열심히 했다고 열정적으로 했다고 생각을 하고 되게 또 기억에 남는 좋은 기억들이에요.
그러니까 사실 우리 라이징 스타라고 하면 좀 이제 나이대가 좀 이제 젊고, 근데 생각보다 좀 나이가 올해 제가 알기로는 40이 되신 것 같은데.
<laughs> 뭐 이제 만으로 하니까 우리나라는 <laughs> 예, 뭐 만으로는 뭐 38인데.
아직 30대. 그럼 생각보다 좀 늦게 시작하셨네요. 한 30대 중반 정도에 이제 작업을 하신 것 같은데, 그럼 그전엔 무슨 일을 좀 하셨는지.
그렇죠. 예. 사실은 저는 제 기억이 있는 한부터는 작가가 될 거라고 당연히 생각을 하고 살았어요. 좀 어렸을 때니까 대통령 될 거야처럼 피카소처럼 될 거야, 뭐 백남준처럼 될 거야, 뭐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당연하지 않아지고 어느 순간 굉장한 무모한 도전처럼 되고, 지금이야 좀 작가분들이 많이 신진 작가가 많지만 진짜 옛날에 그림 한다고 하면 예, 말리고 뭐 진짜 무슨 수도승 고행의 길을 가는 사람처럼 보니까 미대는 가겠다고 했는데 이래저래 차선책을 선택했던 것 같아요.
다 말렸죠.
시각 디자인이 더 재밌지 않을까 막 그런 생각에 그냥 시각 디자인 쪽으로 가고, 막상 가니까 또 제가 생각한 거랑 좀 달랐고, 그래서 그나마 더 크리에이티브한 비즈니스인 이제 광고 Art director 같은 쪽으로 넘어가서 업을 쌓다가 소소한 어플리케이션 사업도 하다가 여러 가지 사건들을 통해서 아, 다시 그걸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강렬하게 들었어요.
광고 쪽을 그러면 하셨다고 그랬는데 구체적으로 어느 쪽?
Art director도 하고 그리고 카피라이터도 했는데요. 제가 진행했던 광고들은 뭐 롯데백화점 소년시대 광고라던가 그 모 신발 브랜드인데 이제 신발을 이제 우주에서 떨어뜨려서 가격이 뭐 다운됐다 뭐 이런 식으로. <laughs>
좀 재미난 일들을 하셨네요. 약간 크리에이티브하게.
재밌죠. 재밌는데 이게 결국은 되게 크리에이티브한 직업 같지만 결국은 이제 회사라는 울타리 안에서 누구누구 아이디어가 더 센가, 누구누구 아이디어가 더 주목받나 게임을 하고 있는 느낌인 거예요. 근데 이제 누구 아이디어가 더 좋냐라는 대결이 어느 순간 좀 마치 음식 물리듯이 좀 그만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좀 더 좀 깊은 이야기, 좀 진짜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에 근접하는 작업을, 나만의 작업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있어서, 그래서 그때도 꾸준히 회사 <laughs> 생활하면서도 진짜 썸네일 드로잉인데 이 엄지손가락만한 그 드로잉을 몇백 장을 막 그렸어요. 이제 뭐랄까 이렇게 살면서 계속 참아왔던 것 같아요. 그냥 그 길로 가긴 가야 되는데 뭐 왜 이렇게 여기에 있지? 느낌이 이제 과녁에다가 화살을 쏘는데 계속 차선책을 선택하는 나의 모습을 보고 있는 거예요. 서양화과는 좀 힘드니까 시각 디자인을 간다거나, 아 근데 시각 디자인에서는 광고가 크리에이티브하고 좀 돈도 번다더라 하면서 광고를 간다거나, 그림도 뭐 사람들 시선을 은근히 의식해서 초반엔 좀 귀여운 스타일로 작업을 했던 시절도 있거든요. 근데 솔직히 저는 귀여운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림들이 점점 그런 귀엽거나 캐릭터적이거나 팝적인 요소들이 점점 빠지면서 이렇게 작업이 스타일이 오게 됐고요. 그냥 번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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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머릿속에 진실, 그냥 원시 이 두 키워드가 자꾸 좀 괴롭혔었어요. 그냥 그 단어만을 가지고 막 이제 작업을 해보려고도 예전에 했었는데 이제 그때는 이제 잘 하지 못해냈고, 지금은 그 두 키워드에 부합하는 작업을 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그 여정이.
그러면 작가님은 그 진실과 원시에 대한 이렇게 집착하게 된 어떤 이유가 있었나요?
그러니까 우리가 되게 고도화된 사회를 살고 있잖아요. 뭐 진짜 뭐 우주도 가고 아이폰도 있고. 근데 이제 그 고도화된 우리들의 행태들이 광고업을 하면서 사람의 심리에 대해서 많이 캐고 진화심리학을 공부하고 하면서 느낀 거는 정말 원시 <laughs> 부족 사회에서 1mm도 변하지 않았다, 그런 생각이 들었고, 그러다 보니까 그쪽으로 회귀를 해서 뭔가를 더 캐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진실 같은 경우에는 저는 결국은 예술 활동은 뭐 너무 거창한 말이지만 진리에 조금이라도 다다르기 위한 발버둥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사실 구체적으로 그런 생각이 확 들었던 게, 이게 우리가 자본주의 <laughs> 고도화된 사회에 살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자본주의에서 정말 큰 상처들을 좀 받았어요. 투자 실패라던가 뭐 13년 지기 뭐 아는 사람한테 뭐 사기 아닌 사기가 당하던가 그런 이제 일들을 좀 많이 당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그걸 제 표현으로는 뭐 몇 년간의 돈 전쟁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뭐 돈 좋죠. 근데 지금도 좋고 한데 뭐 그때는 진짜 도저히 못 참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원동력으로 앞으로도 살아가야 되나? 그거만을 모멘텀으로 살아갈 자신이 좀 없는 거예요.
그러면 그 그림을 통해서 혹시 그런 마음이 좀 치유가 되셨는지.
그러니까 저는 치유까지는 기대를 안 했는데 또 이렇게 없지 않아 되더라고요. 근데 그게 아까 말한 그런 작업 방식을 할 때만 치유가 됐어요. 막 썸네일 그려가지고 그거를 이제 막 제도하듯이 스케치를 해가지고 막 색칠 노동을 하고 있을 때는 더 기분이 안 좋은 거예요.
내 안 좋은 에너지가 이 작업물에 담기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고, 아, 좀 다르게 해보자 해서 캔버스를 바닥에 놓고 묽은 물성이 뭐가 있을까 하다 그냥 먹물을 막 쏟아 부어가지고 형상을 만들고 거기다가 조금 반추상적인 것들을 가미하면서 존재감 형상을 만들었는데, 그렇게 하니까 소위 말해 힐링도 되고 내 에너지가 정말 여기 어느 정도 손실 없이 담기는 느낌이 들어서,
아, 그리고 또 이제 안 좋은 것도 쏟아낼 수 있고.
네. 하여튼 즉흥 작업으로 가게 된 계기죠.
그래서 그런지 사실 작가님 작품들이 좀 달리 보여요, 지금. 그런 어떤 행위들이 단순하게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왜 그리고 그런 제스처와 그런 과정이 필요했는지.
그림을 그릴 때는 정말 예술가답게, 그래서 저는 그 그림을 그리는 과정 자체도 좀 더 진실을 담기 위해서 노력을 하다 보니까, 고민을 하다 보니까 그런 작업 스타일이 나온 거거든요. 뭐 제가 작업을 하고 있을 때 갑자기 누가 작업실에 와도 작업에 더 호감도를 가질 수 있을 정도로 그 모든 과정이 충분히 예술적으로 진실적으로 진행을 하고요. 과정이 곧 태도고 그 태도가 예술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Painting 자체 뭐 그림 잘 그렸네, 뭐 깊이 많이 쌓았네, 뭐 이런 스타일도 아니고 뭐 그럴 능력도 없고요. 그래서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할 뿐이죠. 예, 예.
상당히 어떻게 보면 체계적인 것 같아요. 남들이 봤을 땐 즉흥적으로 봤겠지만 전혀 그렇지 않고 이미 광고 회사나 그런 걸 했기 때문에 정말 그게 같이 끌어올려서 지금의 작업이 나오지 않았나.
또 그렇게 말해주시니 감사하네요. 근데 당연히 작가니까 그렇다고 생각을 하죠. 그러니까 어떤 내가 걸어온 길들이 당연히 함유돼 있고, 심지어 디자인 학과에서도 제일 감명 깊게 배웠던 거는 기호학이에요. 기호라는 것에 대해서 심취를 하면서 책도 추가적으로 많이 읽고, 제 그림이 반추상 그림이거든요.
네네.
기호와 기호 아닌 것, 뭐 같긴 같은데 아닌 것들의 향연 같은 거라서 그때 배운 기호학적인 거를 많이 이제 뭔가 풀어낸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사실은 전혀 별개라고 생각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보통 우리가 이제 예전 같으면 디자인, 그리고 순수 예술 이렇게 딱 분리가 되잖아요.
디자인 및 광고하고 예술은 뭐 굉장히 다르긴 해요. 네. 디자인은 불명확한 것을 최대한 명확하게 못하면 명확한 척이라도 하는 게 디자인 및 광고업이라면, 예술은 다 명확하고 이거 당연히 이건 줄 알았는데 그거를 다시 불명확하게 길로 터벅터벅 가는 어떤 그런 정반대의 속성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제가 두 업을 하다 보니까 그런 좀 고민을 좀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작가님이 생각하는 예술이란 어떤 걸까요?
결국은 어떤 정신 활동의 부산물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 그래서 뭐 엄청 고매한 것도 아니고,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쌓아온 정신 활동이나 어떤 철학적인 어떤 토양 같은 거를 저만의 시각 엔진을 만들어서 거기다가 이제 가솔린 붓듯이 붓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다음에 시동을 키면 이런 게 나오는 거예요. 제 예술은 뭐 이런 거고요. 뭐 전반적인 예술을 논하기에는 제가 아직 업력이 짧죠. 예.
그렇다면 이제 작가님이 앞으로 어떤 작가로 남고 싶은 건지.
이제 아직 미약하지만 나만의 어느 정도 시각 엔진이 완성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되었고 작동을 하니까 그거를 계속 가다듬고 닦고 조이면서 더 이제 내 에너지를 확 쏟아내서 더 잘 전달될 수 있는 그림으로 진화를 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최후에는 저만의 어떤 시각적 사상들을 미술사조까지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남아서 내 이름은 역사에 못 남더라도 내 사상 어떤 엔진들이 조금씩 분화되면서 어디엔가는 계속 이제 좀 이어지기를 바라는 좀 그런 좀 뭐 큰 꿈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사상이 이제 퍼져나오면 이름은 당연히 남을 것 같아요.
부차적인 거지만, 예.
아무튼 좀 기대되고 또 오늘 이 긴 시간 동안 또 인터뷰도 하고 작업실도 보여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저도 너무 즐거웠습니다. 예.
네네.
계속 혼자 있다가 또 이렇게 말 많이 하니까 또 환기가 되네요.
아, <laughs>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